아, 일부터 삼까지야? 어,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안 그려지는데. 얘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잖아? 그럼, 어, 이렇게 그려지네. 어, 이렇게 그려지네. 어, 맞네. 어.
<laughs>
맞네. 자, 그러면은, 몇 등분 하는 거야?
N등분.
N등분.
그럼 이만큼 길이가 얼마야?
이.
그럼 요만큼 길이는?
n분의 이.
가로 길이가 얼마?
n분의 이.
이제 직사각형을 만들 건데 밖에서 만들어도 되고 안에서 만들어도 돼.
안에서.
근데 늘 취향대로 하는데 안에서부터 하는 게 쉬워, 밖에서 하는 게 부터 밖에서 하는 게 쉬워.
밖에서 밖으로 하는.
밖에서 하는 게 더 쉽다고. 이유는 밖에서 하면 n개가 만들어지는데 안에서 하면 엔 마이너스 일 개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되겠어요? 그래서 아니지. 아이. 요렇게 되면은 똑같, 이렇게 되면은 똑같지. 밖에서 만들어도 몇 개?
n개.
n개.
안에서 만들어도 몇 개? n개가 돼.
n개.
근데 차이는 밖에서 하게 되면 첫 번째 x가 첫 번째 점에 x좌표가, 어, y좌표가 돼. 이해돼요? 근데 안에서 하면 시작! 여기가 그게 돼. 그래서 우리가 하던 대로 하려면 밖에서 하는 게 편하다. 어째, 어쨌든 그거야. 똑같긴 한데.
안에서 하는 게 첫 번째 되는 거 아니에요? 밖에서 하는 게 두 번째 되는 거.
얘를 우리가 첫 번째 x로 잡을 거잖아. 얘를 첫 번째 x로 잡는 게 아니라.
어.
그치? 우리가 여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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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를 n번째로 잡았었단 말이야. 우리가 그렇게 쭉 해왔으니까 하던 대로 하겠다라는 거지. 상관없지. 뭐, 어쨌든 상관이 없다는 거야. 취향대로 해. 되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첫 번째 x가 얼마지?
일 플러스 n 마이너스 n분의 이.
일 플러스 n분의 이. 두 번째 x는?
일 플러스 n분의 이 n분의
그럼 k번째 x는?
일 플러스 n분의 이 케이.
일 플러스 n분의 이 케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함수식에다가 일 플러스 n분의 이 케이를 이렇게 넣는다는 거지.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
세로.
이제 다 더한다는 거지. 만약에 안에서 했으면 k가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가게 돼 있어요. 여기 편하잖아. 일부터 n까지 하는 게 편하잖아. 그럼 이제 여기다가 limit n을 무한히 때려버리면 얘가 뭘 의미하냐?
무한으로. 급수.
예. 존내 잘라놓은, 그쵸? 존내 잘라놨잖아 이제. 존내 잘라놓은 직사각형들의 넓이 합이 된다는 거지. 되겠어요?
이러고 있다고 지금. 이거보다 더 얇게 잘라놨겠지, 그치? 그래서 예, 같겠다라는 거죠. 뭐랑?
Integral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랑 같다라는 거죠.
삼까지 fx dx.
되겠어요? 되나? 그랬을 때 limit 시그마가 뭘 의미하냐? 더한다고. 근데 어떻게? 졸라 잘라서 더한다고. n이 무한으로 간다고 해서 이렇게 엄청 커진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고. 알겠죠? 존나 자르는 거라고. 되겠어요? 그래서 존내 잘라서 더한다. integral이라고 이게. 오케이? 그 다음 요게 뭐냐? x 증분 가로 길이 아니야. 델타 x라고. x 증분. 되겠어요?
네.
근데 n을 무한히 보냄으로써 이 x 증분 요 가로 길이가 한없이 어떻게 되고 있어?
작아져요.
작아지고 있지, 그치? 그래서 얘가 뭘 만들어내냐? dx를 만들어내는 거야. 되겠어요? 그래서 n분의 이가 dx를 만들어내는 거야. 정확하게는 limit n분의 이가 dx를 만들어내는 거야. 정확하게는. 이해 안 되면 얘기해 지금.
왜요?
음. 얘가 델타 x인 건 이해되나?
네.
우리가 아까도 쌤이 보여줬지만 얘가 뭐라 그랬지?
F prime x.
그리고 dx, dy라 그랬어.
dy.
이게 dx를 만든다고. 되겠어? 증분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한없이 줄이겠다는 얘기 아니야. 순간적 변화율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x 증분을 한없이 줄인다는 얘기잖아. 그랬을 때 n을 무한히 보내잖아. 얘가 지금 가로 길이야. 맞니? 이까지 이해돼? 근데 n을 무한히 보내잖아.
많이 작아진다.
그러면 한없이 어떻게 될 거야?
작아져요.
그럼 x 증분이 한없이 작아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dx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limit n분의 이가 dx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음, 저 분모, 분자 이런 거 상관없는 거죠.
돼요?
N이 작아지잖아, 무한대로.
쟤는 분자가 있는데, 아, 쟤는 분모가 있는데 얘는 분자가 있는 거 그런 거 상관없는 거죠.
아니, 그, 그런 건 상관없죠. 그냥 이게 이거라고. 그리고 이렇게 됨으로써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게 되는 거야. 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얘를 뭘로 잡은 거야?
X X X.
얘를, 얘가 x야 지금. 얘가 k번째 x였어. 되겠어요? 얘가 k번째 x야. 그거를 이렇게 잡은 거지. x로 잡은 거야. 돼요? 원래 이거잖아. 아이씨, 정의 한번 쓰고 올걸.
일부터 삼. 이건 거잖아 원래는. 그치? 근데 엑스케이가 얘인 거고 델타 X가 얘인 거지 지금. 되겠어요? 되고 있나? 얘가 엑스케이라고. 이게 이걸 만, X를 만들어낸다고. 여기서 뭐가 없어진 것뿐이야?
K.
K가 없어진 것뿐이야. 여기서 K가 없어지는 이유는 여기서는 우리가 지금 K가 첫 번째 K, 두 번째 K, 세 번째 K, 네 번째 K를 하지만 우리가 여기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자르던 거를 이렇게 자르는 거잖아. 그치? 연속적인 개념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 산에서 연속으로 넘어, 연속적인 개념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서 함수 형태로 넘어가게 되면서 X가 그냥 바, X로 그냥 바뀌는 거야. 첫 번째 X, 두 번째 X, 세 번째 X, 네 번째 X가 아니라 그냥 쫙 가는 그런 거라고. 이렇게 바뀐다고. 얘가 얘인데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럼 이제 뭐만 찾아내면 되냐면 범위만 찾아내면, 범위만 찾아내면 된단 말이야. 그쵸? 어, 쌤 범위는 일부터 삼까지예요. 이게 아니야. 이. 바이, 봐. 첫 번째 X가 얼마야?
일 플러스 m
얘가 첫 번째 X야. 그치? 그 다음 우리가 n번째 X가 얼마야?
일 플러스
일 플러스 n분의 이 엔이야.
n 삼 이네.
그치? 되겠어요? 그랬을 때 첫 번째 X는 분명히 여기 있어. 그치? 조금 더 넓게 가자. 자, 이걸 열 등분 해볼게. 아니야, 세 등분만 해보자. 하나, 둘, 셋. 그럼 첫 번째 X가 여기 있어. 근데 이거를 여섯 등분 해보자. 그럼 첫 번째 X가 여기 있어. 이거를 뭐 열 등분 해보자. 열 몇 등분 해보자. 그럼 첫 번째 X가 여기 있어. 자, 이걸 백 등분 해보자. 그럼 첫 번째 X가 여기 있어. 이거를 만 등분 해보자. 그럼 첫 번째 X가 여기 있어. 이거를 무한히 등분하면 첫 번째 X가 어디로 붙어버릴 거야?
영으로.
일,
아, 일로.
일로 붙어버릴 거라는 얘기야. 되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X를 구하신 다음에 그 X를 N을 무한히 보내버리시면 얘가 N이 무한히 가면 얘가 얼마가 되지?
영,
영.
영이 되면서 얘가 어디로 가?
일.
일로 가서 아래 끝을 만들게 돼.
음,
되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X를 봐. 얘가 삼이죠. 삼이긴 한데 니들이 이렇게 잘랐으면 니들이 이렇게 잘랐으면 여기가 n이 아니라 엔 마이너스 일이 돼. 되겠어? 근데 n이든 엔 마이너스 일이든 상관없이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뭐 여기서 자르든 뭐 여기서 여기가 마지막이든 여기가 마지막이든 존내 잘라주면 그 마지막이 어디로 붙을, 붙게 될 거냐면 삼으로 붙을 거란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서 n을 무한히 보내주면 삼으로 간다고 얘가.
무한.
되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엑스 원과 마지막 엑스엔을 n을 무한히 보내버리면 양끝으로 붙어버려. 그러면서 범위를 만들게 돼 있어.
음.
되겠어요? 되겠어요?
네.
그래서 범위까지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있는 성분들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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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는지에 대한 설명을 다 했어. 외우지 마. 나한테 배운 놈 외우면 안 돼. 외우는 거 아니야. 학교 가면 외운단 말이야. 외우는 거 아니야. 알겠죠?
네.
외워서 안 풀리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 뭐 니들 시험지 가지고 그런 장난을 치겠냐마는 그래도 뭐 한 고잔 정도 되면 장난칠 수도 있지 않겠냐? 간다잉. 자, 이거 넘어가는 게 아니라 지난 시간에 다 했어요. 지난 시간에 다 했어. 지난 시간 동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예제 오 번 갑니다. 자, 예제 오 번에 바로 일 번 볼게요. 자, 얘를 풀래. 얘를 그냥 풀라 그러면 이거 세제곱 해야지. 그럼 일 플러스 삼 n분의 이 케이 플러스 삼 n제곱분의 사 케이 제곱 플러스 n 세제곱분의 팔 케이 세제곱 이렇게 한다고. 앞에 시그마 있잖아. 케이 일부터 n까지. 시그마 일은 n이죠.
N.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은 n분의 삼, 이, 그러니까 n분의 육은 상수니까 앞으로 빼겠지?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시그마 k만 남잖아.
이분의 N, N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죠. 그 다음에 요거 n제곱분의 십이는 앞으로 빼겠지? 그리고 시그마 k제곱 하시면
네.
육분의 N, 이 엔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 엔 플러스 일이지. 그 다음 요거 n 세제곱분의 팔은 앞으로 빼겠지. 그 다음 시그마 k 세제곱 하시면은
이분의 N, N 플러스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푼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n분의 일 분모에 깔아. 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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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았어. 그치? 그럼 이거 얼마야?
일,
일. 자, 이제 n이 무한으로 가고 있어 지금. 분모 몇 차야?
이 차,
분자 몇 차야?
이 차, 이 차,
이 차,
그럼 대가리 분의 대가리 하면 얼마야?
삼,
삼, 삼
분모 몇 차야?
삼 차,
차,
분자 몇 차야?
삼 차,
삼 차,
분모 대가리 얼마야?
육,
육, 십이,
분자 대가리 얼마야? 그래서 얼마야?
이.
사,
사,
이십사.
아,
그 다음 분모 몇 차야?
이 차, 아, 사 차,
분모 사 차야. 분자 몇 차야?
이 차,
사,
분모 앞대가리 얼마야?
사 차, 사 차.
사야. 분자 앞대가리 얼마야?
팔, 이,
그래서 얼마야? 그래서 얼마야? 이렇게 풀어야 돼. 그나마 이렇게 돼 있으면 풀지. 여기가 네 제곱이면 K, K 네 제곱 나오잖아. 그럼 시그마 K 네 제곱 어떻게 풀 거야? 못 풀지. 돼요?
네,
그래서 정적분으로 정, 예, 정적분 문제를 급수로 바꾸는, 그러니까 정적분의 정의를 써서 이런 식으로 진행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문제는 안 나와. 학교 서술형에서 나올 수 있지. 정적분의 정의를 이용해서 푸시오라는 문제로. 교과서에도 있고 하니까.
그럼 저렇게 풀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풀어야 돼. 그럼 이렇게 풀어야 돼. 근데 안 나와. 나올 가능성이 극히 낮아요. 알겠죠? 이 방향은 학교 시험에서도 비록 정적분의 정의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이긴 하지만 출제율이 극히 낮습니다. 알겠죠? 알겠죠? 우리한테 중요한 건 어쨌든 일단 이쪽 방향이라고. 얘를 integral로 바꿔주는 이쪽 방향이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거라고. 되겠어요?
네,
이과생 시험, 이과생 수능에도 나올 수 있지만 문과생들 수능에서는 출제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나와야 돼. 이거는 뭐 그냥 나와. 이거는 그냥 안 나오면 이상한 거야, 이거는. 알겠지? 안 나오면 이상한 거야. 자, limit 시그마가 뭘 만들어낸다고?
Integral.
integral을 만들어낸다고. 그래서 limit 시그마를 integral로 바꿔주는 게 일 단계야. 알겠지? 그 다음 두 번째로 하실 게 뭐냐면 x 잡기야. 엑스케이를 잡아야 돼.
K번째 x. 되겠어요?
네.
그러면 엑스케이 세제곱이니까 여기로 넘어가면서 그냥 x 세제곱이 돼버려. 되겠어요? 그러면 엑스케이를 일 플러스 n분의 이케이로 잡은 거잖아, 그치?
네.
그러면 첫 번째 x가 얼마야?
일 플러스 n분의 이.
두 번째 x가 얼마야?
일 플러스 n분의 사.
세 번째 x가 얼마야?
일 플러스 n분의 육.
마지막 x가 얼마야?
일 플러스
근데 마지막 x가 몇 번째 x야?
n번째.
n번째 x지. 뭘 보면 돼? 어딜 보면 n번째 x가 마지막인 걸 알 수 있어.
N등분한 거.
네.
N까지.
그걸 봐야 돼. 아니 일부터 n까지 넣어서 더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x에다가 n을 넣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마지막 x가 일, n 넣은 거야. 돼?
네.
근데 여기에 이 문제가 진짜 어려워지면 다른 걸 건드리는 게 아니라 시그마 위에 올라가 있는 n을 건드려. 이거 건드리면 진짜 어려워지는 거야. 이거 건드리면 진짜 개념 알아야 풀 수 있어. 이렇게 풀어야 풀 수 있어. 알겠어요? 마지막 x가 n번째 x야. 되겠어요? 우리는 지금 뭘 구해내야 되냐면은 dx와 범위를 구해내야 돼. dx 찾아야 되고 범위 찾아야 돼. 되겠어요? dx가 뭐였었냐면은 x증분이잖아. x증분. 이렇게 해놓으면 다다다다다 요거 한 칸 길이, 요거 한 칸 길이, 요거 한 칸 길이, 요거 한 칸 길이라고.
n분의 이.
n분의 이.
요거 빼면 되지. 첫 번째 x랑 두 번째 x랑 빼면 되지. 아니면 두 번째 x랑 세 번째 x를 빼던가, 아니면 백 번째 x랑 백일 번째 x를 빼던가. 되겠어요? 그래서 n분의 얼마?
이.
n분의 이가 dx를 만들어내. 어, 근데 n분의 일밖에 없잖아.
이 곱해줘요.
이 곱해주고 앞에 이분의 일 깔아.
앞에 이.
그럼 얘가 뭘로 바뀌어?
dx로.
dx로 바뀌어. 정확하게는 limit n분의 이가 dx로 바뀌는 거야. 근데 그냥 n분의 이가 dx로 바뀌는 거야. 되겠어요? 그럼 이제 범위 찾아야 돼. 범위 찾으려면 첫 번째 x 찾아야지. 그리고 마지막 x 찾아야지. 그리고 limit 때려야지. 그러면 얘 어디로 갈 거야?
일로.
얘는 어디로 갈 거야?
삼으로.
그래서 범위 일부터 삼까지야. 그래서 일, integral 만들어주고 x 잡아주고 dx 만들어주고 범위 잡아주면 끝나는 거야. 되겠어요? 그럼 적분하자고. 사분의 일 x 네 제곱 범위는
세제곱 일부터 삼까지
일, 삼까지.
삼 집어넣으면 사분의 팔십일, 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빼면은 얼마?
사분의 이십.
이십. 근데 우리 아까 앞에 이분의 일 붙여놨지?
네.
그러니까 얼마?
십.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아까 십 나왔잖아 우리.
네.
그쵸? 됐니? 됐어요?
예.
근데 다시 갑니다. limit 시그마를 뭘로 바꿀 수 있다고?
Integral.
integral로 바꿀 수 있다고. 이게 일 번이라고 그랬어. 그 다음 두 번째로 하실 게 엑스케이. K번째 x 잡기야. 되겠어요? 근데 이거를 얘로 잡아야 되지. 얘로 잡아도 되지. 그러면 식이 일 플러스 엑스케이 세제곱인데 함수로 넘어갔으니까 k는 제끼고 이렇게 써버릴 수 있다고. 되겠어요?
네.
그러면 첫 번째 x는 n분의 이가 되고 두 번째 x는 n분의 사가 되고 마지막 x는 n분의 이엔이 돼. 첫 번째 x와 두 번째 x를 빼면
n분의 이.
n분의 이 x 증분
n분의 이가 x 증분이야. 그래서 만들어주고 나눠주고 얘를
이분
dx
dx로 바꿔. 그런 다음 이제 범위를 찾아줘야 되잖아. 그럼 첫 번째 x와 마지막 x를 limit 때려.
는
그럼 얘는 영으로 갈 거고 얘는
영 이로
이
이로 갈 거야. 그래서 범위는 영부터 이까지고 앞에 이분의 일 붙어 있어. 자, 이제 이거 적분해보자. 자, 겉적분 속미분으로 들어갑니다.
거점
겉적분 하시면 사분의 일, 일 플러스 x의 네
삼분의 일
네제곱
제곱. 속에 미분해서 나눠야지.
일로 나누고
근데 일로 나누는 거니까 필요가 없잖아. 그럼 이제 범위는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이분의 일
그러면 얘가
삼
삼의 네 제곱이니까 사분의
삼분의 팔십
팔십
팔십일이지. 영 집어넣으면은 사분의 일이지. 빼지. 앞에 이분의 일 붙이지. 그래서 얼마야?
십.
십이지. 되겠어요? 근데 n분의 k를 x로 잡아도 되지.
정확하게는 n분의 k를 엑스케이로 잡아도 되지. k번째 x. 그러니까 x 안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냐면은 n이 들어가. n분의가 들어가. 여기서 n분의는 n 등분한 거 있잖아. 그치? 그리고 k가 붙어. k번째. 그러니까 n분의 k가 들어가면서 어떻게든 잡아줘도 돼. 다양하게 잡아줄 수가 있어. 그래서. 그러면 얘를 x로 잡았어. 그러면 limit 시그마 integral을 만들어 줄 거지?
네.
근데 엑스케이를 얘로 잡았으니까 이 식이 일 플러스 이엑스 세제곱이 돼.
일 플러스 이엑스 세제곱.
그러면 첫 번째 x를 구한다고, 두 번째 x를 구한다고, 그리고 마지막 x를 구한다고.